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 OCI입니다. OCI 수급 보시겠습니다. 수급 보시게 되면 누적 수급 일단 기관 쪽에서 갖고 있고요. 양매수가 계속 연장 들어오면서 오늘 거래량 증가하면서 강하게 끌어올렸어요. 수급상으로 일단 좋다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거래량 계속 증가해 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일봉상으로 이 추세대 하단에 지금 걸리는 자리가 있고, 여기서 이제 13만 8천 원 한 500원 정도? 요 정도 자리는 저항이 굉장히 강해요. 목표치가 있기 때문에 그 정도 관점. 그러니까 여기서 한 번 더 치고 올라가면 요 추세대 하단에서는 조금 비중 조절하면서 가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밀렸을 때 제가 생각하는 구간은 요 정도 구간, 12만 3천원 구간은 지켜줘야 된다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분봉상으로 16일날 말씀드렸는데 일단 눌림목 구간에선 걸렸어요. 얘는 날짜 바꾸고 말씀드리면 요 눌림목 구간 없어진 거고요. 그 다음에 요 구간도 이제 없어진 거예요. 현재 상태선. 그럼 얘는 이제 추세선이 바뀌었죠. 저점이 이렇게 나왔으니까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는 라인이 돼요. 그럼 얘를 그대로 복사를 하면 단기적으로 봤을 때 지금 요 자리가 하나 있고 요 자리가 하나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까지도 갈 수 있다고 가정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슈팅이 나오면 14만 원에서 요 전고점도 한번 때려 갈 수 있다. 뭐 14만 5천 원까지 그 정도 관점을 보시면 될 것 같고, 하방으로 봤을 때는 웬만하면 여기 12만 5,500원. 그러니까 얘는 올라가려면 요 자리를 이탈하지 말아야 돼요. 요 자리를. 그 다음에 여전히 눌림목 구간은 그냥 이쪽 구간을 잡아드리겠습니다. 요 구간을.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기본 액정 목표치는 13만 8,500원. 슈팅 나오면 14만 원에서 14만 6천 원까지도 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제이였습니다. 고맙습니다.